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6월 들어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국가보훈처에서 국가보훈부로 승격이 되고 또 이와 더불어 국가보훈부에서 국가유공자와 국가유공자 가족들을 위한 여러가지 혜택을 지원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6월 달에 어떠한 혜택들이 있는지 그 상세한 내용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국가보훈처에서 보도자료라고 해가지고 6월 1일 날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게 되면 다양한 혜택으로 보훈가족을 예우하겠습니다 하면서 첫 번째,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국내 항공료, 리조트 할인 등 다양한 혜택 제공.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박민식 국가보훈처 처장, 국가유공자와 그 유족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활발히 협업하겠다 하면서 거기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게 되면 국가보훈처 처장 박민식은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관련 기관, 업체와 협업하여 국가유공자와 그 유족을 대상으로 항공료, 열차 운임, 리조트 할인, 무료 택배 서비스 등 다양한 혜택을 지원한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진에어 등 국내 항공사는 6월 한 달간 탑승일 기준입니다. 그러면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라는 얘기죠. 보훈 대상자를 위한 국내선 항공료 별도 할인율을 적용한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보훈 대상자, 수권유족 포함과 동반보호자 1인에게 국내선 항공료를 30에서 50% 할인하고 에어부산 등 다른 항공사도 보훈 대상별로 30에서 50%까지 항공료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 코레일은 제68회 현충일 계기 추념식 참석 및 국립묘지 참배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6월 5일부터 7일까지 3일간 국가유공상위자, 전상군경, 공상군경, 4.19 혁명 부상자, 공상공무원, 6.18 자유상위자. 지금 이 내용이 국가유공상위자입니다. 그리고 그 동반가족 1명, 국가유공 상이자 유족, 전몰군경 유족, 순직군경 유족, 수권자 1인에게 열차 새마을호 이하 무임을 지원한다. CJ 대한통운은 나라사랑 택배 서비스를 6월 한 달간 접수일 기준으로 무료로 제공한다. 국가보훈 대상자 본인과 선순위 유족은 CJ 대한통운 고객센터를 통해 이용할 수 있다. 다만 파손, 변질되기 쉬운 농축산물과 유제품 등 음식물은 접수가 불가하다. 하이원 리조트, 강원 정선에 있는 하이원 리조트는 객실 등 47에서 78% 객실 등 할인 행사를, 그리고 서울 남부 케이블카는 6월 한 달간 무료 이용을, 에버랜드는 6월 중 1회 무료 입장, 동반 1인은 50% 감면을 할 수 있다. 이와 함께 리조트 할인, 하이원 추추파크와 여객선 크루즈 관광, 안크루즈 관광, 그 다음 체험관 무료 입장, DMZ 생생누리, 전자제품 구입 시 사은품 제공, 삼성 스토어의 혜택도 진행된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할인 혜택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하이원 추추파크 3척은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 5.18 민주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본인과 유가족에게 객실, 워터월드, 체험시설 등 이용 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남해안 크루즈 관광 주식회사 여수에 있는 것입니다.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 5.18 민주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지원공상군경, 공무원 본인, 동반 4인은 50% 감면을 해드리고 본인은 무료로 탑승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DMZ 생생누리 실감미디어 체험관, 파주에 있는 이 체험관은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 5.18 민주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지원공상군경, 공무원 본인과 선순위 유족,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 본인 포함 2인에게 무료 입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 삼성 스토어도 제품 구매 시 국가보훈 대상자 본인, 선순위 유족 및 가족이 국가유공자증 또는 유족증을 제시를 하게 되면 전자제품 구매 금액별 특별 사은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박민식 국가보훈처 처장은 호국보훈의 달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국가유공자와 그 유족들에게 실생활 편의 및 문화적 혜택이 더욱 다양하게 지원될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활발히 협업하겠다고 밝혔다. 자, 그리고 붙임으로 현충일 및 호국보훈의 달 계기 열차 국내선 항공기 운임 특별할인 내역과 2번 한국보훈의 달 특별할인 안내 열차 국내선 항공기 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붙임을 보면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붙임 열차 국내선 항공기 운임 특별할인 내역으로 해서 이 열차 새마을호 이하입니다. 이 새마을호 이하라는 게 새마을까지 포함된 내용, KTX 및 ITX 청춘과 광역전철 SRT는 제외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를 제외하면 이 새마을호도 할인이 된다는 소리인데, 자, 목적 제68회 현충일 계기 추념식 참석 및 국립묘지 참배 편의 제공을 위해서 무임 기간은 2023년 6월 5일, 6월 6일, 6월 7일 3일간입니다. 3일간 무임 대상으로는 국가유공 상위자 및 그 동반가족 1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제 마누라랑 같이 6월 5일이나 6월 6일, 6월 7일 날 만약에 기차를 타고 간다 그러면 이 두 사람 다 무임이란 소리입니다. 또한 국가유공 상위자 유족, 전몰군경 유족 및 순직군경 유족, 수권자 1인에게도 무임을 해드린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국가유공 상위자 그러면 일반 국가유공자증이나 참전유공자들, 그리고 고엽제 후유의증이신 분들도 국가유공자 상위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고엽제 후유의증이신 분들, 그분들은 아닙니다. 지금 여기도 정확하게 나와 있듯이 국가유공 상위자라고 하는 거는 전상군경으로 해서 1급부터 7급까지, 공상군경으로 해서 1급부터 7급까지, 그리고 4.19 혁명 부상자, 공상공무원, 6.18 자유상위자, 이분들을 갖다가 국가유공 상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본인들 국가유공자증 말고 따로 상위군경회에서 발급한 또 증이 있습니다. 그런 증을 갖고 계신 분들 뒷면을 보시게 되면 교통 할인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여기 국가유공 상위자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무임열차 새마을호 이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KTX 및 ITX 청춘과 광역전철 SRT는 제외한다고 나왔습니다. 이용하는 방법은 승차권 발매 시기는 2023년 5월 19일 이후에 승차권이 발매되었고, 그때 예약을 하신 분들이 교환을, 그러니까 표로 교환을 할 때는 역 창구에서 국가유공자증을 제시를 한 다음에 이 표를 끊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저 같은 경우는 철도 회원으로 해서 인터넷으로 표를 끊습니다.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철도 회원은 전화로도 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입니다. 원래 일반 국가유공자는 1년에 6회는 무임이고 6회를 넘어간 7회부터는 50% 할인으로 해서 무제한 기차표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6월달, 그러니까 6월 5일, 6월 6일, 6월 7일 이 3일간 만약에 새마을호와 국가유공상위자가 인터넷으로 예매할 경우에 전산상으로는 기존 6회 무임 횟수에서 차감이 되는데, 그 표를 가지고 다시 역 창구에서 무임 반환을 하게 되면 차감된 내용이 환원되므로 인터넷으로 예매한 경우 반드시 역 창구에 들러 현충일 무임 승차권으로 처리를 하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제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6월 5일 날 한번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제가 인터넷으로 이용을 했기 때문에 인터넷 기록상에서는 1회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5번밖에 안 남았다고 그렇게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이 표를 가지고 역창구에 가서 내가 이 기간에 무임승차로 처리를 해달라 그러면 다시 무임으로 처리가 되면서 인터넷상에서 똑같이 6회 무임을 제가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아무 생각 없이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고 똑같이 무임으로 사용을 하신 분들, 이 6월 5일, 6일, 7일 날 사용하신 경우에, 그러니까 새마을호 이하입니다. 모든 기차가 다 되는 게 아니라 코레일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새마을호 이하, 그러니까 무궁화호 기차하고 새마을호 이하로 해서 이용을 하신 분들은 1회 무임으로 더 처리를 하기 때문에 꼭 역창구에 들려서 무임승차권으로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국내선 항공입니다. 할인 기간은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고 이용 방법은 전화 또는 인터넷 예약 후 매표 또는 탑승 시 국가유공자증 및 동반보호자 신분증 제시를 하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공사별 호국보훈의달 운임 특별 할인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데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본인들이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직까지 6월 달에 이 혜택을 한 번도 누려본 적이 없습니다. 예약을 하려고 그러면 이미 다 차서 예약을 한 번도 하지도 못하고 또 그나마 이 할인이 정상적인 가격에서 할인이 됩니다. 이 시간대가 조금 늦거나 어떤 경우에들은 정상적인 가격보다도 많은 할인된 가격으로 비행기표 예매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할인된 금액에서는 추가 할인이 안 되고 정상적인 금액으로만 할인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든 간에 아직까지 한 번도 이용을 못 해봤다는 내용이죠. 자, 다음은 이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붙임 2로 해서 CJ 대한통운에서 택배 무료 발송이 있습니다. 개인당 1일 3박스까지입니다. 국가보훈 대상자 본인과 선순위 유족입니다. 이거는 차라리 택배 무료 발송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이용을 하시게 되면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에버랜드 기간 중 1회에 한해서 무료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동반 1인은 50% 감면. 자, 서울 남산 케이블카, 케이블카 무료 탑승입니다. 하이원 리조트 강원도 정선에 있는 객실 및 워터월드 50% 할인. 자, 다음은 하이원 추추파크 강원도 삼척에 있는 거 객실 및 체험시설 할인. 다음 남해안 크루즈 관광 여수에 있는 것입니다. 힐링 야경 투어, 해상 시티 투어 무료 탑승 및 동반 4인은 50% 감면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DMZ 생생누리, DMZ 생생누리 실감 미디어 체험관 무료 입장, 본인 포함 2인이라고 합니다. 삼성 스토어에서는 전자제품 구매 금액별 사은품 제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만 이 호국보훈의달 특별 할인 안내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국가보훈처에서 여러 참여 업체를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이 혜택사항을 드리니 이런 내용들 보시고 또 이용하실 분들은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단 그 기간은 6월달 한 달간만 적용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6월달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국가보훈처에서 보훈가족을 위한 여러가지 혜택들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